코털 정리기, 면도기 비교. 브레짜, 필립스, 나에게 맞는 제품은 5위입니다. 필립스 코털 정리기로 깔끔함을 더하세요. 3개의 헤드로 섬세하고 완벽하게 방수 기능까지 갖춰 편리합니다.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필립스 전기면도기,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 부드러운 면도감을 선사하는 스톰블루 컬러의 S12분의 3243 모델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필립스 노렐코 원블레이드로 쉽고 깔끔하게 페이스와 바디 모두 사용 가능한 똑똑한 면도기입니다. 혼합 색상으로 멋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필립스 OneBlade 360으로 완벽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놀라운 성능을 지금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필립스 코털 제거기로 깔끔함을 더하세요. 19,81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변화, 자신감을 선물합니다. 섬세한 관리가